단속 관청 면장 소유의 농지가 불법 전용돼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밝혀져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고 있는 농지는 경기도 월곶면 고양리 사백육십 다시 십 번지로 농지 소유주는 이곳 면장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백육십 다시 일. 이거를 현재 그 면장님 땅이라고 그러시던데, 그 저기 교회 앞에 어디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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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능동 감리교회.
네네.
근데 그게 농지로 돼 있지 않습니까?
아, 일시정하고 받은 건데, 그, 시라고 했어요, 그분한테. 아마 시, 초직을 했어요, 그거를. 예?
그 현재 그러면 지목이 뭡니까?
전,
전이고. 그러면 그거를 도로 공사를 하면서 그럼 언제부터 언제까지 임대 저기를 전용허가를 받으신 거예요?
그건 이제 날짜는 이제 끝났죠.
월곶 면장 소유의 농지에는 시멘트 저장 사이로 컨베이어와 녹이 쓴 각종 기계, 시멘트 가루, 페인트통 등이 사방에 무단 방치되고 있어 환경오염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또한 김포시 포내리 이십칠 다시 일 번지 역시 수년에 걸쳐 농지 불법 전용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곳에는 석재 가공 제품을 비롯한 가전제품 중고 매장이 운영되면서 가전제품 수리 등이 이루어지고 있어 환경오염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법 행위가 자행되고 있으나 행정기관의 단속은 고사하고 이 같은 행위를 묵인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시민 박모 씨는 단속을 해야 할 면장이 소유하고 있는 농지에도 불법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단속이 될 수가 있겠냐며 상급기관의 강력한 단속이 시급히 이루어졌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